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마가복음 6장 17절부터 봅니다. 마가복음 6장 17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제가 홀로 봉독하겠습니다. 29절까지 봉독합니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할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누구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수요일날, 지난주 수요일날 말씀을 전했었습니다. 수요일날 오신 8분은 오늘 말씀을 들었죠? 3일 전에 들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오늘 그럼 어떤 말씀을 전할까 하다가 감사절이잖아요. 이 추석이 말하자면 추수감사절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감사절에 감사에 대해서 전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다음 주 두 번에 이어서 감사에 대해서 감사를 우리가 어떻게 감사해야 하는지, 감사가 어떻게 우리에게 유익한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말씀을 통해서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목이 행복은 감사하는 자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정하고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없으니까 저도 이걸 이제 보고 해야겠죠?
오래전에 제가 읽은 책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누가 썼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간 행동과학이라는 학문이 있답니다. 그 행동과학 교수 같아요. 그 사람이 쓴 글인데 그가 내용을 요약하면, 그 책 내용을 다 요약하면 이겁니다. 마음에 뺄셈을 하면 행복하고 마음에 덧셈을 하면 불행하다. 행복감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언뜻 들으면 정말 그런 것 같죠. 다 비우는 거예요. 다 뺄셈을 하면 마음에 욕심 뭐 이런 거 다 빼버리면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때 읽을 때 마음에 좀 와 닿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행동과학이라고 하는 엄청난 이름을 들이대고 그렇게 공부했다는 사람이 말하는 게 틀렸네. 성경이 더 맞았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그 사람대로 말대로라고 한번 우리가 가정을 해봅시다. 마음을 빼버리면 뭐든지 다 뺄셈을 하면 행복하다. 그러면 누가 제일 행복할까요? 절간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제일 행복하겠죠. 그 사람들은 다 버리고 버리고 뭐까지 버려요? 인연, 가족이라고 하는 천륜의 인연까지 버리기 위해서 출가, 집에서 나가버린 거예요. 그게 출가예요. 그게 출가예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버렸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맨날 행복하고 다 버리고 사니까 맨날 천국 같은 삶을 살고 그럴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럴까요? 제가 보기엔 조금 의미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뭐 어때서 그거를 그런 생각을 했느냐면, 모수아가 아장아장 걸을 때니까 기저귀 아니라 아마 차고 있었을 때인 것 같아요. 아장아장 걸을 때인데 우리 세 식구가, 집사람하고 저하고 세 식구가 기차를 탔습니다. 뭐 무궁화호인지 비둘기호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간 기차를 뭐 때문에 탔어요. 뭐 휴가를 간 건지 여행을 간 건지 하여간 기차를 타고 가는데 마침 맞은편에 누가 와서 앉았느냐면, 한 조금 가다 보니까 또 올라가서 탔는데 보니까 도포자락이 이만 등치가 대단하신 분이 도포자락이 이래요. 승복이라 그러죠. 이만해요. 회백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 이만한 큰 등치가 들어오는데 광대뼈는 이래 튀어나오고 눈은 세모진 아주 독하게 생겼는데 머리는 우글쭈글하더라고요. 여기 저도 이거 빡빡머리 깎으면 여기 우글쭈글한데 우글쭈글해서 이거 웬 도둑놈인지 산적인지 깡패인지 이런 사람이 척 들어오는 거예요. 바짝 쫄았죠, 처음에는. 근데 이래 보니까 딱 앉았는데 인자하게 웃으시면서 저를 보더라고요. 스님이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 양반이 누굴까, 왜 날 이렇게 쳐다볼까 이러다가 보니까 뭐 이런데도 기운데 또 기우고 또 기운데 또 기우고 뭐 이러고 여기는 이만큼 해서 다시 또 해놓고 뭐 여기도 깊고 여기도 깊고 뭐 멀쩡한 데보다 기운 데가 더 많더라고요. 뭐 그 정도는 아니겠죠. 하여간 40% 이상은 다 기운데요. 아니, 더 많을지도 모르겠네요. 뭐 여긴 다 세로고 이런 데까지 다 기웠어요. 그래서 제가 일을 하면 이런 데는 기워지는데 이런 데는 잘 안 기워지는, 잘 안 찢어지는데 스치고 이래야지 헤어지고 찢겨지는데 막 이건 뭐를 했는지 뭐 스님이니까 산속도 돌아다니고 그랬겠죠. 이런 데도 막 소나무에 찔리고 그랬는지 하여간 다 찢어졌는지 이런 데 그랬어요. 그러니까 절반 정도가 기운 옷이에요. 이 정도만 말하면 누군지 아시겠죠? 성철 스님. 성철 스님이 제 앞에 바로 앉았어요. 우리 예은이나 연주 같이 우리 다현이 같이 젊은 아이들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은 성철 스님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아주 유명한 승려예요. 이 사람이 저하고 눈이 마주쳤는데 인자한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포용하는 듯한 눈이 있죠. 다 끌어안고 포용하는 눈으로 싹 이러고 보더라고요. 이러고 봐. 저도 처음에 누군가 아, 이 양반이 성철이구나 알아봤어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아무 생각 없이, 뭐 저는 뭐 대들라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 뭐하니 이런 눈도 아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렇게 산다고 행복할까? 그렇게 사시면 행복하세요? 이런 눈으로 이렇게 하고 이제 봤어요. 똑같이 이러고 나는 봤죠. 뭐 그 사람 인자하게 다 세상을 끌어안고 포용하는 듯한 이렇게 이제 보고 저는 아무 감각 없이 그렇게 사시면 행복하세요? 이런 눈으로 봤어요. 여러분도 눈 마주쳐 보면 아시지만 눈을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 읽혀요. 그 사람의 마음이 들려요, 보여요. 그거 그런 경험해 보셨죠? 보이는데 그 사람은 나를 이제 이렇게 그러면 모든 사람들에게 받던 일반적인 반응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머머, 성철 스님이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런 걸 이제 기대하고 이제 저를 보는 거죠. 이제 존경하고 이런, 그러면 어허허허 이렇게 이제 그 다음 시나리오가 이렇게 해야지 정상인데 한 15초, 10초 아주 긴 시간이에요. 눈 마주치는 그 시간은 대단히 10초라도 대단히 긴 시간이에요. 이래 봤어요. 저도 똑같이 저렇게 사시면 행복할까? 저렇게 사시는 게 정말 행복일까? 이래 봤어요. 그 사람의 눈이 흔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창가로 이렇게 고개를 돌리셨어요. 웃으시면서. 그리고 그 후로는 어떤 생각을 하셨을지 저는 잘 모르죠. 근데 그 마음이 흔들렸다는 걸 제가 봤어요.
저도 그 사람의 마음을 읽고 그 사람은 내 마음을 읽었을 거예요. 그러면 행복할까? 자기가 그 말을 듣고 지금 내가 이렇게 사는 게 행복할까? 창가를 보면서 그 생각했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면 이건 제 개인적인 사견이에요. 그분이 돌아가실 때 이렇게 한 말씀을 남기셨어요. 이거를 제가 불교 용어로 까먹었는데 뭐라 그러는데 마지막 죽을 때 남기는 말을 무슨 해요? 부어? 불어? 뭐 하여간 무슨 말을 남긴다 그래요. 그 소리 듣느라고 전 뉴스가 다 거기에 집중을 했었어요. 근데 그 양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다. 그 말 한마디 남겼어요. 무슨 뜻인지 잘 모르시겠죠? 저는 그 사람과 눈을 마주쳐보고 그 말을 이해했어요. 뭐냐면, 야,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야. 내가 이렇게 너무 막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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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고 물이 금이 되는 거 아니고 물이 산이 되는 거 아니야. 저렇게 산다고 산이 뒤집어져서 평야가 되는 것도 아니야. 내가 이렇게 죽을 둥 살 둥 청빈하게 뭐 이렇게 살았어도 뭐 별다를 거 있어? 아니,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인 것처럼 그건 그거야. 이건 이거고 변하지 않더라. 그 말 남긴 거예요. 난 그렇게 해석이 됐어요. 그분은 나하고 눈이 마주쳤을 때 그 사람, 내 사견이에요. 많은 변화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버리고 버리고. 저 같으면 차라리 이만한 도포자락 입지 않고 만약에 다 버리는 게 좋다면 다 잘라내고 이렇게 입고 뭐 여기 막 이렇게 처지게 이렇게 이렇게 입어서 그렇게 사느니 다 버릴 거라면 간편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이것도 깃고 깃고 깃는데 그거보다는 해진 옷에 해지는 게 얼마나 쉬워요? 차라리 그거 딱 버리고 새로운 거 하나 사면 더 훨씬 쉬워요. 근데 왜 그렇게 사셨을까요? 언론이 바라보는 눈, 국민들이 바라보는 성철 스님은 깃고 입은 옷이 트레이드 마크가 돼버린 거예요. 그걸 버리지 못하고 제가 볼 때는 그 사람은 그렇게 살아야만 했었던 거예요. 몰려서 그렇게 산 거지 자기가 그렇게 몇 번은 정말로 헤어져서 기었겠죠. 근데 모든 불교도가, 모든 국민들이, 모든 뉴스 언론이 아, 성철 스님은 저렇게 사시는 정말 위대한 분. 그러니까 새 옷을 사고 싶어도 이거 깃고 깃고 아니 이런데 왜 기워, 왜 떨어져요? 이런데 잘 안 떨어져요. 근데 이런 데까지 기워요. 여기도 기워. 아, 이런 데 기우는 건 이해가 되죠. 스치니까. 여기는 뭐 당연히. 근데 이런 데까지 왜 다 깃는 게 그렇게 많았을까?
저는 그 사람이 그렇게 몰려 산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 죽을 때 내가 다 버려봤는데 정말 청빈하게 살아봤는데 그런다고 뭐 되는 거 아니더라. 그냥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요. 그 말 한마디 남겼는데 그게 센세이션을 일으켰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봤죠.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저는 제 사견으로 그 사람하고 눈이 마주쳐 본 사람으로서 제가 느낀 건 그거예요. 내가 이렇게 죽을 둥 살둥 물이 산이 되도록도 살아봤고 내가 불행을 행복으로 바꿔보려고도 살아봤고 산이 뭐 평야가 되게 해보려고 정말 이 암울한 인생, 흑암의 인생, 고난의 인생, 고행의 인생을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보려고 정말 깨달아 보려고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살아봤는데 그게 안 되더라. 그냥 물은 물이고 여전히 산은 산이더라. 이 말 남긴 거라고 난 봐요. 저는 그 사람하고 눈을 마주쳐보고 그 사람의 마음을 한번 읽어봤고 그 사람도 내 마음을 보았을 거예요. 제가 그분에게 질문한, 아니 나 자신에게 던진 질문이 이거였어요. 그러면 행복하실까? 저렇게 살면 행복할까? 아니면 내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모습이 행복일까? 여러분과 제가 한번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사람일까 생각해 보셨어요? 지금 나는 행복한가? 아니, 지금 삼성전자의 부회장이라고 하는 저 사람은 엄청난 몇십 조의 돈을 가지고 있는데 행복할까? 대통령이 된 사람은 행복할까? 얻었으니까, 가졌으니까, 쥐었으니까. 행복할까요? 정말 행복은 어디 있을까? 천국은 어디 있을까요? 마음의 천국은, 정말 천국은 어떻게 해야 얻을까요? 버린다고 얻어질까? 다 버려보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가지고 있는 거 다 버리고 우리도 스님들처럼 산다고 생각하면 행복할까? 아니라는 거 아시죠? 오히려 3주 전인가요? 스님들이 또 뭐 폐쌈을 또 버렸어요. 왜 버렸을까요? 왜 폐쌈을 했을까요? 가지려고, 버리려고 하는 사람은 싸움이 안 일어나요. 총무원장 하려고 뭐 하려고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잖아요. 속리산 국립공원만 해도요, 한 번 등산하는 때 2,300원인지 요즘 올랐을걸요. 그거 내는 돈이 어마어마해요. 설악산 올라갈 때 돈 내는 거가 다 관광 관람료, 문화재 관람료라고 해서 어머, 그게 다 어디로 가요? 그 돈 누가 써야 돼요? 탐욕이 생기니까 스님들도 싸우는 거예요. 버린다고 들어간 사람들이 버리지 못해요. 왜 안 버릴까요? 버려봤더니 그것도 행복이 아니야. 그러니까 자꾸 채우는 거예요. 갖는 거예요. 그들도 행복하지. 버린 사람들을 보니까 행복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죠. 예, 버렸다고 하는 저 사람들도 버린 것이 행복하지 않아서 자꾸 뒤로 움켜쥐고 있다는 걸 보면, 아, 버린다고 행복한 건 아니구나 알 수 있어요. 반면에 그러면 쥐고 있는 사람들은 행복할까요?
그 사람들 행복하지 않다는 걸 여러분 보이죠? 언론에서 다 까발려지는 그들의 삶의 모습들을 보면 그 사람들의 삶처럼 우리도 그렇지만 다 행복하지 않다는 것. 툭하면 이혼하고 툭하면 그 사람들의 삶을 보면 전쟁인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헤롯처럼. 오늘 본문에 나온 헤롯이 그렇거든요. 전쟁을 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자, 보십시다. 헤롯 어떤 사람이냐면 그 아버지도 헤롯이에요. 아그립바라고 아시죠? 이렇게 미술실에 가면 이렇게 아그립바상 이렇게 하얗게 된 걸 그걸 뭐라 그래? 그거 해놓고 그거 데생하고 그러는 게 아그립바가 헤롯이 잘생겼었대요. 그 사람의 아들이 둘이 있는데 빌립과 헤롯이에요. 이제 헤롯 2세가 되겠죠? 둘인데 빌립이 형이고, 헤롯이 형이고 빌립이 동생이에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아버지가 헤롯 큰아들한테는 왕권을 물려줬어요. 다 받은 거잖아요. 그 정도면 부족한 게 뭐가 있어요. 근데 이게 사람의 욕심이 옛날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쌀 99가마니를 소득하고 저 집에서 쌀 한 가마니 가지고 있으면 일반적인 생각은 그거잖아요. 아우, 너 한 가마니 갖고 어떻게 살아? 야, 내가 5가마니는 보태줄게. 아니, 9가마니 너 줄 테니까 너 10가마니 하고 나 90가마니만 해도 충분해. 이렇게 생각이 들죠? 야, 저놈 거 하나 뺏으면 나 딱 100가마니 되는데, 딱 100가마니 채울 수 있는데, 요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이 탐욕이에요. 헤롯이 왕권을 가졌어요. 다 가진 것 같죠? 근데 빌립이 장가를 갔는데 보니까 제수씨가 너무너무 예뻐. 너무너무 아름다워. 아, 저것도 내가 가졌으면 진짜 왕인데다가 예쁜 왕비까지 가면 더 좋을 텐데. 그래서 그 헤로디아죠. 빌립의 그 제수씨 이름이 헤로디아의 이 여자예요. 둘이서 쏙닥쏙닥 해서 빌립을 독살시켜버립니다. 독을 먹여 죽였어요. 그리고서는 결혼을 한 거예요. 가만히 두고 볼 일이 있나? 세례 요한이 책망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헤롯은 그래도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 자기가 잘못한 것 때문에 가슴에 찔리면서 이러면서도 죽이질 못하고 세례 요한을 무서워했어요. 이 헤롯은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돔의 자식이, 에돔의 후손이었거든요. 근데 이곳에 왕이 됐지만 하여간 암몬, 모압, 에돔, 이스라엘 12지파 대부분은 다 하나님을 그 가운데서 믿고 오히려 12지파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타락해서 바알과 브올신을 섬기고 우상숭배로 타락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 왕국이 유다 왕국이 다 무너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신앙은 편만했지만 다 우상숭배로 거의 들어갔어요. 헤롯도 에서의 후손이었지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무서워한 저 사람이 선지자인데라고 못 건드린 거예요. 근데 헤로디아는 맨날 부부가 너희들 잘못된 부부다 자꾸 그러니까 죽이고 싶었던 거예요. 마침 잔칫날 이 차저차에서 자기 딸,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조카 딸이죠. 헤롯 입장에서 보면 빌립의 딸이니까 조카 딸이에요. 그 조카 딸이 요한의 머리를 요구해서 주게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자, 이제 헤롯은 가진 사람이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왕권을 가졌어요. 99가마니를 가졌어요. 한 가마니만 더 채우면 100가마니인데 해서 제수 씨를 아내로 뺏었어요. 행복했을까요? 지금 사는 모습 행복해 보이세요? 자기가 말한 거 한마디 때문에, 체면 때문에 갈릴리의 귀족들 그리고 대관들, 대신들, 이 사람들 앞에서 내가 원하는 소원한 건 다 들어주마, 그 말 한마디 했다고 그 말을 뒤집지 못하고 무서워하면서도 헤롯 세례 요한의 목을 내줄 수밖에 없을 만큼 자기 의지로 살지 못하고 남들의 눈과 귀에 맞추어서 사는 인생이 여러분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하세요? 정치인들, 돈 가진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 같죠? 몇 번 감옥에 갔다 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얼마 전에도 들어갔다 가석방 당하고, 그리고 휴가도 못 가고 뭐 무슨 태풍이 지나갔다니까 거기 갔다 왔다는데 거기 갔다 온 것도 또 말이 많아요. 그 사람이 거기 오는 바람에 복구가 그 시간만큼 늦어졌대요. 그러면 가라는 얘기예요? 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런 삶을 살고 있어요. 정치한다는 사람들도 이런 삶, 한 가지 더 채우기 위해서. 그러면 행복은 어디 있을까? 가져도 없어요. 탐욕과 욕심 아무리 부려도 아무리 움켜쥐려고 해도 여러분 거기에 행복이 있는 거 아니에요. 농사 자꾸 늘리지 마세요. 이제 연세 드셨으면 줄이세요. 자꾸 농사 지어서 돈 많이 번다고 거기에 행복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자꾸 막 다 이제 뭐 내 삶은 얼마나 더 살겠어 하고 자꾸 다 버릴 것도 없어요. 거기에도 행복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간편하게 단출하게 산다? 그러면 행복할 거다? 그래서 산속으로 들어간 뭐 나는 자연이다. 다 행복할 것 같아요? 아니요. 그 사람들 내면 속에 들어가 보면 다 불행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
간단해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가지고도 만족하고 감사하세요. 그러면 행복해요. 근데 감사하지 못하면요, 아무리 내가 좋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감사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저한테 딸만 셋이에요. 아이, 뭐야 이게 대체. 아들은 하나 있어야지. 그럴 수 있죠? 딸만 셋이에요. 근데 이게 감사한 일이라는 게, 만약에 모수와 모술남이 모수아니가 없으면은요, 이 추석에 우리 집에 올 놈이 한 놈도 없어요. 조카가 셋씩이나 있는데 아무도 전화 한 통 안 하고요. 처음에 모수아가 우리 결혼한 지 18년째인가 19년째 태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는 애는 조카 딸은 지금 커서 지금 또 그러니까 내 조카 손녀죠. 조카 손녀가 초등학교 2학년인가 3학년인데 우리 큰딸은 시집도 못 갔어요. 근데 얼마나 우리가 조카 딸을 사랑했느냐 하면은요, 우리 집에 와서 거의 사시다시피 했어요. 이거 우리 송정자 권사님은 아시죠? 그죠? 예, 이기옥 권사님 옛날에 계시던 분들은 알아요. 3개월씩 있다 가고 한 달씩 있다 가고. 오히려 우리 조카 슬기가요, 지 엄마한테 데려다 주러 가면 엄마한테 안 간대. 큰엄마하고 큰엄마 우리 집사람 붙들고 안 간다고 울었어요. 그럼 강제로 뛰어서 보내고 그럴 정도로. 그만큼 우리는 자식들이 내가 또 워낙 애기들을 좋아해요. 근데 이때 안 왔을 거 아니야. 아들 때문에 불평할 거 아니라 얘들이라도 있으니까 어제 와서 그래도 고기도 구워 먹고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우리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전혀 감사하지 않은가요? 요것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집사람 저랑 가만히 보니까 벌써 36년인가를 살았더라고요. 제가 60에 36년이면 내 인생의 절반 이상을 살았는데 맨날 뭐 밥 해주고 옷 새로 갖다 놓고 방 청소하고 그러니까 별로 고마운 게 뭐 아침밥 요번에 무국을 끓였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내가 무국 싫어. 저기 소고기국을 제가 못 먹어요. 소고기국을 내가 못 먹는 걸 뻔히 알면서 끓여! 이런 생각이 탁 들면서 불평이 생길 뻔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집사람이 이 시간부로 딱 없어진다. 그러면 지금 아내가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대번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당연히 누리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면 정말 감사한 거였구나, 고마운 거였구나, 이게 행복이었구나, 이게 너무 고마웠고 감사한 거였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태풍 때문에 포항 무슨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다 죽고 2명 살았대요. 2명 살았대요. 막 물이 들이닥치니까 죽었죠. 근데 뭐 뒤에 위에 있는 그 배전관을 이렇게 자꾸 이제 살아난 거예요. 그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평소에는 우리 아무 생각 없이 숨 쉬면서 사는 게 뭐 고마울 게 뭐 있어. 그냥 내 생각도 안 해도 다 숨 쉬고 사는데. 근데 그 사람들은 여기 풍선만큼 갇혀있는 그 공기 있잖아요. 이게 얼만큼 되는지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았을 거예요. 전기 끊어졌지? 불이 들어와요? 물이 꽉 차서 햇빛도 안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그 요만큼 갇혀있는 요 풍선만큼 갇혀있는 그 공기 갖고 버텨야 되는데 내가 구조당할 때까지 공기가 산소가 충분할지 안 할지도 모르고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거 붙들고 오늘 구출될지 내일 구출될지 모르는 그 긴박함 속에서 숨 쉰다는 게 이 공기가 요만큼이라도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을까. 근데 우리는 뻥 뚫린 곳에 바람이 시원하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감사해 본 적 있어요? 있는 거로 감사하시면 돼요. 그러면 행복하다니까요. 근데 있는 것 갖고 감사하지 못하고 자꾸 움켜쥐려고 하고 빼앗으려고 하고 이러니까 탐욕, 이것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거예요. 반면에 왜 가지고 있는 걸 자꾸 버리려고 해요? 왜 만족하지 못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우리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이 추석에 한번 느껴보시면 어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핸드폰 하나 얼마나 감사한 건지 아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사소한 것들이 정말 요긴한 거예요. 필요하니까 샀지, 필요하니까 옆에 뒀잖아요. 그걸 왜 버리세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이것만으로도 만족하고 감사하면 행복합니다. 오늘 추석에 하나님이 무엇을 이 한 해에 주셨는지 가만히 생각해 보시고 오늘 집에 가셔서 남편과 아내, 자녀들의 얼굴을 보면서 고마워, 감사해, 나 당신 때문에 행복해. 그러면 천국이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